쇼핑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가장 무서운 몰래카메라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? 국내 여행, 해외여행 할 것 없이 이 영상 보고 나면 절대 그냥 못 가실 겁니다. 이렇게 숨어있는 카메라, 내 눈으로는 절대 못 찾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 몰래카메라 걱정되신 적 있으실 겁니다. 사생활 침해는 누구에게나 끔찍한 일이죠. 사생활 침해를 넘어 범죄에 가까운 이 몰래카메라, 내가 스스로 지키는 법만이 살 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몰래카메라를 효과적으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몰래카메라 탐지기는 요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전파를 감지해 몰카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. 사용법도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요. 특히 고휘도 LED를 통해 렌즈가 숨겨진 카메라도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. 탐지기는 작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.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유용하답니다. 신호를 감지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전자기파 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해외여행 숙소 호텔에서도 몰래카메라 걱정하지 마세요. 탐지기를 활용하면 언제 어디서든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답니다. 안전한 일상을 위해 탐지기 하나쯤 챙겨보세요. 고정 댓글에서 상세 정보 확인해주세요.